아, 안녕하십니까, 더램 디테일입니다.
<laughs>
<laughs> 아, 오늘 칠 시리즈 i seven 전체 랩핑으로 진행했습니다.
오. 아, 왜요?
고객님이 좀 고민을 하시다가 무광 피피에프를 할까, 전체 랩핑을 할까, 그래서 금액 차이가 백만 원 이상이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크롬 죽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벌써 사백만 원 이상이 넘었어요.
네. 음. 네. 네네. 어.
랩핑하고 크롬 죽이기만 해도.
어, 어, 그쵸.
그러다 보니까 무광 피피에프까지 하면 오백이 넘어가고 육백 가까이 되니까 거기에서 또 어, 어차피 차량을 타시다가 오시는, 오신 거라서 어, 신차가 나오자마자 작업을 한 게 아니라 한 육 개월 정도 운행하시다가 오신 겁니다.
네. 비용 절감을 하셔서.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럼 컬러 체인지의 목적이 좀 더 맞으시는 고객님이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랩핑을 좀 추천을 드렸죠. 어, 일단은 필름은 에이버리사의 필름으로 진행을 했고요.
아. 네.
그리고 요런 색상 <laughs> 사틴 블랙입니다.
색상은요?
미안합니다.
<laughs> 사틴 블랙.
네.
뭐 여전히 인기 있는 컬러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 칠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사틴 블랙은 사실 한 십 년 동안 인기가 있었죠. 지금까지도 계속 인기가 있고.
어, 그죠. 해외에서도 항상 이 칠 시리즈가 또 무광 블랙으로 한 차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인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지티 실버 상단으로 피피에프 작업을 하고 있고, 저거는 또 무광 피피에프입니다.
음, 저거는 또, 아, 저게 진짜 찐이네.
이게 사실 색감이 좀 달라요.
음, 네.
음, 이 랩핑지하고 조금 피피에프하고의 조금 고급감이 조금 다르긴 해요.
네. 뭐가 더 고급스러워요?
당연히
아.
당연하죠.
<laughs> 아.
근데 지금 사틴 블랙 색상도 피피에프가 나와요. 음, 음, 매트 블랙이라고 해가지고 나오는데 그것도 좀 참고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매트 블랙. 네. 네. 음, 이렇게 하려면 랩핑으로도 가능하고 컬러 피피에프로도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돼서 나오니까 둘 중에 하나를 이제, 네.
그렇죠. 만약에 뭐 차체가 흰 색상이다.
네.
근데 피피에프를 하고 싶은데 조금 블랙 계열의 피피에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사틴 블랙 피, 어, 사틴 블랙 피피에프로 하시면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 어.
어, 그리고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작업이 깔끔하게 잘 나왔고, 일단은 그릴은 이런 아이크로닉 글로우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 틈이 엄청나게 작아요.
아. 음, 이렇게 크롬 빌리트. 네. 네.
그래서 고강도 랩핑지가 조금 두껍단 말이죠.
그쵸.
페트 재질이라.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잘 떠요.
음.
그러니까 요거는 쓰리엠사, 쓰리엠사의 블랙으로 진행을 했어요.
네.
그릴만.
음, 그릴만.
그리고 나머지 크롬들은 다 이제 고강도 랩핑지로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근데 전혀 뭐 모르겠어요. 이질감.
이질감이 안 나요. 왜 그러냐면 판이 넓지가 않아.
네. 네. 아.
조금 조금하기 때문에 판이, 예, 얇아서 이게 고강도 랩핑지인지 쓰리엠 랩핑지인지 구분이 잘 안 갑니다.
네. 얇아서.
그래서 그릴은 어, 이렇게 쓰리엠으로 진행을 했고요.
음. 음. 그러다가 또 이게 전체적인 게 사틴 블랙의 색깔을 갖고 있는데 또 이 M 스포츠라서 전체적으로 이 그릴과 요런 프론트 범퍼의 파츠들이 검정 유광이라서 또 포인트적으로도 잘 맞고 이쁜 것 같네요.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 사이드 미러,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이드 미러가 엄청 까다롭습니다.
네. 음.
어, 그래서 이런 홈, 홈들 한 장에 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홈도 한 장에 가는 게 중요합니다.
음. 절개가 없이.
예.
음.
여기가 깔끔하게 나와야 됩니다.
음.
기본적으로. 왜 그러면 남자 키가 백칠십오잖아요.
음. 그렇죠.
제가 백칠십오거든요.
네.
딱 봤을 때, 아, 사이드미러 잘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돼요.
<laughs> 아, 네.
그러니까 눈높이가 이렇게 바라본단 말이죠.
아, 보이는, 보이는 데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보지, 이렇게 보지도 않고 이렇게 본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런 시선으로 보신, 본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 시선에 봤을 때 이 랩핑지가 깔끔하게 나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중점을 더 줬어요.
음.
어.
아, 좀 더 그쪽을 많이 신경 썼다.
네.
네.
그리고 이런 사이드 크롬, 하단 크롬이나 이런 몰딩류 이런 것들도 다 크롬이었는데 블랙으로 다 랩핑을 해놨습니다.
네. 음. 음.
이런 것도 다 탈거하고 작업을 했어요. 가장 기본이에요.
그니까요. 어.
어, 요거, 이런 것들은 다 탈거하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쁘다, 이뻐.
이쁘죠?
네.
어, 뒤에도 이뻐요. 이게 사실 블랙 베젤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크롬 주기까지 들어가니까 이쁘잖아요.
뒤에도 이쁘네.
어.
딱 깔끔해요.
깔끔하잖아요.
아, 깔끔해요.
투명, 그러니까 흰 색깔이 없잖아요.
그쵸?
중간에. 하여튼 그렇게 자, 작업을 했고,
요 밑에도 당연히 디퓨저까지 크롬 주기가 다 들어가서 이렇게 일치감 있게 또 나오시는 거고, 음.
예. 예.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음, 깔끔하게 다 안쪽, 안쪽으로 음, 어, 작업 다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음, 안쪽도 다 색깔을 보완을 해줬습니다.
이게 트렁크 열었을 때 블랙 차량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를 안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예요.
아, 그쵸.
예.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문 닫으면 안 보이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흰색 차량이 아니고 블랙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아, 이걸 굳이 해야 되나 자신과의 또 싸움을 해요.
아, 아, 근데 예, 결국에는 이제 또 저렇게 보완을 해서 신경을 써주셨다.
작업을 하면서. 어. 어. 사실 이게 귀찮거든.
음, 한 장을 더 덧대는 게.
귀찮아요. 예. 근데 이런 부분들 좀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후방에서 봤을 때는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뭐 주유구나 이런 부분들도 사실 이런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고무 안쪽으로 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고무 안쪽으로 다 들어가야 됩니다.
음. 음. 그렇게 해야 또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주유를 계속 열잖아요, 차주님이.
네. 그쵸.
아, 주유해야 되잖아. 계속 연단 말이지.
그렇지.
그럼 여기가 자꾸 유광으로 비쳐.
네. 아, 그 이상하게 신경 써요.
아, 진짜 짜증난다니까요?
신경 써요.
어, 신경 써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꼼꼼하게 보완해 줄 필요가 있다.
음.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인 시공기를 좀 맛깔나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음, 한 장이 아주 나이스.
음.
Very very nice.
고마워요.
네, 자, 이런 부분도 끝에, 네, 필름에 티가 안 나갈게요. 자, 요런 데도 다 이렇게 보완을 제대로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기차다 보니까 하늘 색깔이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사실.
아, 고개 살짝.
번호판도 이제 하늘 색깔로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그건 어쩔 수 없어.
음. 어쩔 수 없잖아요. 네.
응, 그래서 엠블럼도 조금 이게 좀 검정으로 좀 나왔으면 좀 좋았을 건데 그런 게 조금 아쉽고 다른 건 없습니다.
음, 네. 아, 아무튼 작업도 잘 나왔고 사틴 블랙이 칠 시리즈와 또 잘 어울리는 또 색상이고, 한 가지 아쉽다면 좀 휠을 분체 도장으로 해갖고 딱 유광 블랙으로 해줬으면 이제 백 점이죠.
어. 음, 그렇죠. 블랙으로. 아, 좋죠. 음, 음, 요게 요게요.
지금 약간 구십 퍼센트거든요.
요게 지금 카바가 이게 사틴 블랙이에요.
네. 네, 무광 블랙이잖아요, 거기가.
여기가.
근데 이게 다이아 커팅의 살이, 예, 은색이 딱 있으니까 뭔가 아쉽다.
예.
예.
그런 느낌은 있죠.
예, 그것만 이제 또 이제 휠 도장으로 해서 보충을 해주시면 좀 더 스포티하고 멋지게 타실 수 있는 감성을 연출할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 작업을 마친 칠 시리즈는 사틴 블랙이란 컬러로 전체 랩핑을 시공한 차량이고요.
네.
이 색상으로 또 컬러 피피에프로도 만나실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신 고객님들은 그렇게 두 가지 형태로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아, 아.
더램 디테일이었습니다. 부산, 대전, 김해, 서울점.
<laughs> 네, 또 많이 많이 연락해 주시면 네,
아, 최고의 퀄리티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에이에스가 가능하니까 대전에 사시든 뭐 세종에 사시든 충북에 사시든 어, 뭐 서울에서 차량, 차량이 출고가 될 수도 있고 어, 멀리 사, 사시더라도 가까운 지점에서 시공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가까운 지점에서. 네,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